안 써도 안 한다고. 어? 어? 아!
아니 진짜 마트에 갔는데 얘?
아.
어? 하면 안 되겠는데?
아!
해지겠는데?
어?
어?
이,
아, 개쓰레기인데 경기력.
아!
아씨.
아!
아! 씨.
<laughs> 너무 아쉬운데 경기력?
아니 씨, 이거 뭐? 야 이거 무슨 컴퓨터야 이거?
아니 이거 이거 공방이야 뭐야? 아.
아, 짜증난다, 진짜. 아, 아, 짜증나, 진짜. 아, 나 아니. 아니, 나 이렇게 안 못해, 진짜로. 아, 나 억울해.
아 이거는 와.
아.
야 방금 방금 야 막말로 이온이가 니보다 더 잘 맞겠다 명운아.
그러니까.
아,
어?
아이, 사다리 나 뽑아봐. 나 진짜, 나 만회할게. 이거 안 되겠다. 나 진짜로 다. 아, 짜증나네. 아, 진짜. 안 풀리냐, 또.
잠깐만. 명운이가 좋아 보인다.
웬만하면 저그 아닌가?
아 명운이가 좋아 보인다.
어, 내가 할게, 그럼.
명운이 해.
오케이, 오케이.
어, 오케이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
이연속 우승 김명운!
오, 역시 김명운 대 김민철. 자리 먹, 먹고
오케이 자리 빌드. 아 자리 이거 다 먹었어요.
빌드까지 먹으면 돼. 어, 빌드 뭐 대 뭐예요?
십이 풀 대 구드론 개 먹었어.
오, 상대 구드론 대 씨풀. 하, 서치도 먹었는데 이기겠지. 이거 자리 자리 서치 뭐 빌드 다 먹었는데.
그래 어 이거는 어 이건 이겨줘야지 진짜. 구발 발. 그러면은 딱 발언만 찍고 가스 떼고 한 마리.
구발. 자, 일단 구발 보면 드론 안장에 한 두 기 정도 나와서.
어, 다. 좀 안전하게 막자. 어, 일단 나와서 세 마리까지. 오케이. 오케이. 한 대. 네. 해주고. 어, 좀 갈무리 좀.
오, 드론 홀드 잘 잡아놨다.
안전하게 드론 세 기 구발인 거 알고 있기 때문에
드론, 드론, 드론. 오.
잘 지켰고.
아, 주면 안 돼. 아, 오케이.
오! 잘 뺐다!
와,
오, 뭐야 컨! 개 잘하는데?
뭐야, 와. 뭐야.
그래, 이게 명운이 형이지 진짜.
이게 명운이지.
아, 아까 왜 그랬지 질러 한 게.
아, 아, 아.
에이, 명운이 형이잖아 형.
오케이.
의심하지 마세요 지금.
와.
돌아왔네. 와!
와, 돌아갔다. 와, 한 마리도 안 죽었어.
뭐야!
끝났죠, 이러면 게임? 큰 박아야 돼, 무조건. 큰 박으면은 우리는 올 드론 이제.
아, 진작 이렇게 한 판만 해주지.
이렇게 한 개만 이겨줬으면 됐는데. 어, 지금은 드론 하나 죽었어도 이득인데 드론 하나도 안 죽었다.
어, 자, 일단 오버 방금 나왔기 때문에 링을 좀 빼는 거죠.
아, 뭐야. 누구야? 재호? 응. 빼주고.
어차피 spire 터지기 전에만 링 한번 찌르면 됩니다.
응. 어? 많이 쓸 건데.
오, 마당 드론도 살려주고.
오케이. 와, 컨 왜 이렇게.
한 기는 죽어도 돼요.
어,
링 먹은 게 더 크기 때문에.
오케이, 오케이.
오, 깔끔. 자, 이제 가서 그냥 찝어주기만 하면 될 것 같은데, 링 바꾸면서.
아니야, 안 찍어도 돼. 그냥 스포 딱 두 개씩 딱 받고. 링 많이 찍어가지고 상대가 또. 아, 근데 좀 느리긴 하네, 저게. 레어가.
와, 상대 그냥 링만 뽑았네. 뮤탈 안 뽑고. larva 안 물어봤는데.
어, 라밤.
나이스. 링 교환하면 게이득.
오케이. 아이, 어, 뭐야. 이거 링 하나 안 잡아, 본진.
아, 게이득 봤다 지금도.
덩컨도? 오케이. 아, 오케이.
오.
어, 안전하게 부유하니까 두 개씩 그냥 딱 받고.
그 sunken도 깨져서 상대 이제 링 막으려면 뮤탈도 못 떠나고.
오케이.
해라. 하고 이제 링만 찍으면 됩니다. 우리는 상대 앞마당 또 이제 많고.
마당지였네.
근데 이제 우리도 spire 딱 지어주고 본진에 스타 지어. 이거는 근데 변수가 없어. 링?
어, 상대, 아, 링 뽑는다. 상대 운영 안 된다고 생각하는 거죠 지금.
어, 아,
드론 여섯 개 뿐이기 때문에. 아, 근데 우리 링 좀 적은데 마당?
아, 링, 링이 너무 많이 눌리는데 우리?
아니 링 차이가 너무 심한데?
아, 뽑긴 했어.
어, 링 나왔다, 링 나왔다, 링 나왔다. 아!
어, 어, 어?
개못 쐈다. 아, 개못 쐈는데? 아!
오, 잘 비볐다 그래도 드론. 아니 드론 좀 죽어도 돼.
이러고 이제 상대가 링 쌩까면 무탈 때문에.
어?
어?
아, 설마.
어, spire. 어, 다행이다.
어, 다행이다. 어, 투에이치 대 원에이치라 이것도.
그렇죠. 링 차이가 말이 안 되죠 이거는.
오케이, 와. 쫄렸다 명운아. 어, 상대 또 큰까지 박아서 아예 우리 오케이.
오. 어, 아, 오버풀. 아. 왜 갑자기 또 오버풀이야. 오, 생떠? 생떠면 오버풀로 죽이는 거 아닌가? 씨풀도 아니고. 생떠 대 오버풀이거든요. 육링 뽑겠죠? 오버풀인데. 에이, 생떠도 못 죽이면 오버풀을 왜 해?
뭐야, 땡이야?
형, 오버풀 대 생더블은 오버풀이 죽이죠?
뭐야, 이거 오버풀이야?
네, 오버풀요.
그러면은 서치 오면 막히긴 할걸? 위에서 비비면?
어, 그러면 오버풀 왜 해요? 생더블도 못 죽이면?
팔 배럭, 팔 배럭.
그럴 바에 그럼 구드론 하죠.
근데 구드론인데 팔 배럭이면은 괜찮아.
와, 오버풀로도 못 죽여? 생더블을?
굉장히 피해 줘. 이 맵이라서 못 죽이는 거지?
제발 에스씨비 왼쪽으로 와라. 배로 완성되나? 완성되면 왼쪽으로 와서 죽기만 하면 될 것 같은데?
근데 많이 나왔다, 그래도.
아, 제발 에스씨비 저 그대로 있어라. 아, 들어갔다 안으로. 어, 밖으로 나왔어!
오케이.
그치, 이게 될 때지 명운이 형.
오케이.
되는 사람들은 저렇게 운이 좋아.
어, 땡 아, 끝났다. 끝났어, 끝났어. 끝났어.
되는 사람들 이게 운이 확실히 좋다니깐요.
이게 여기,
자리든
오케이.
태구구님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.
빌드든 저 일꾼도 운이거든요 저거는. 해구님 세개 팽개 감사합니다.
이게 치메니가 막는 방법 모르네. 여기 에그에서 그냥 세 마리 세워두면 맞거든? 그냥 테스트 비빌라 했네.
오, good.
오케이.
오! 일곱 시 되는 사람.
되, 되는 사람.
서치가 중요하다 했거든요 본인이.
아,
본인이 빌드보다 서치를 했어.
오케이.
자, 뭐 다시보단 못 파긴 하지만 서치 먹은 게 훨씬 큽니다. 다시 진짜 돈이 살짝만 빠를 뿐. 어, 상대 구드론.
구드론. 아, 근데 십이 퍼센트 하자 또.
아,
십이 퍼센트에. 빌드 또 먹자. 빌드 먹는 기계.
구드론. 십이 풀. 풀이.
아, 풀.
아, 오!
오케이.
와, 이 서치 먹었고 빌드 먹었으면 이겨줘야죠.
오.
아까 또 그림 나온다. 그, 그것처럼.
그러니.
그쵸, 아까 너무 완벽하게 막았기 때문에 이거는 아까 맵보다 더 막기 쉬워요.
음. 구 발.
아까랑 똑같아요.
잘 막아야 돼 이거.
근데 얼티보다 막기 쉽잖아요.
이거 어제 민철이 얼티가 더 막기 쉽지.
어, 그래요?
얼티는 언덕이잖아. 언덕에 시야 없잖아. <clears throat> 그리고 얼티가 좀 멀어서 여기보다 오래 걸려 링 오는데.
얼티랑 이거랑 비슷하지 않아요?
얼티가 조금 더 멀걸? 여기가 은근히 hatchery 많이 치던데 구발됐을 때.
근데 그거
얼티는 아까 보니까 한, 한 번도 치는 사이즈 안 나왔잖아 hatchery.
오케이. 아, 사람 잡힐 수도 있겠다.
음, 이거 hatchery 좀 치더라고 구발이.
어제 딱 민철이랑 짭제가 이 상황이었거든? 그래가지고 해처리 깨졌어. 처맞다가.
그래, 해출이 못 때렸다 지금은. 아, 근데
이거 쌩까기 생각해야 돼서 왔다 갔다 하면서 이게 해처리를 많이 두드려 맞더라고. 이게 은근히 좀 빡세 보이더라고.
오, 침 한번 뱉기.
뭐 드론 딱 잘 나왔고.
잘 맞고 있어요 그래도 김명운. 아까 은근히 빡세다니까 이게 여기가.
아, 아, 잘못 쐈다.
아! 어, 이제, 이제 싸움 이겼다.
어?
잘 싸운 것 같은데?
나이스.
양념 좀 많이
그래도
아, 싸워, 싸워야 돼, 싸워야 돼.
쳤어, 그래도.
해출 깨줘, 잘하면. 아, 깨진다.
이제 이제 바로 돼. 이제 바로 돼.
어, 잘 싸웠다. 아, 잘 싸운 것 같은데?
어, 짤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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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짤막
맞아?
오, good!
짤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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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짤막
와, 드론, 와,
개 잘 싸웠다. 아.
짤막.
와, 드론쿤 개 잘하네. 하나씩 빼는 거.
잘 막았다.
저저 확실히 느낌 있네. 막는 느낌이.
잘 막았다.
아, 도멘한테 드론 이렇게나 빼지.
이거 빡셌는데 진짜 잘 막았다.
그거 진짜 잘 막았다, 이거는.
드론도 하나도 안.
약간 후달리긴 하네, 확실히.
여기가 이 맵이 좀 가깝, 가깝더라고 보니까. <clears throat> 김명운 굉장히 잘 막았어요. 이 정도면 훌륭합니다. 백 점짜리 디펜스였어요. 백 점짜리. 준호는 이제 할 게 없죠. 뮤탈리스크 기다리는 동안 한번 호수비를 해야 되고, 김명운은 링을 더 찍어서 가도 되고 그냥 드론 째고 또 깔고 그냥 운영해도 돼요. 김명운이
아까보다 훨씬 좋다. 레어가 찍혀있다.
인간의 명운이 그냥 드론 째네. 그냥 숨어있는 링만 찾고 드론 짠다.
김명운.
이 판단도 굉장히 좋아요. 우리는 spore 지으면서 spire 짓겠다.
아, spire래, lair.
우리, 어, 우리, 우리 spore 지으면서 spire 지을 수 있어.
후일공구일님 별풍선 네 개 감사합니다.
이 정도면 여유가 있어. 돈 오백 원 있습니다. 김명운.
일공구일님 네 개 핑가이 감사합니다.
오케이. 딱, 오케이. 두 개, 두 개. 안전하게.
링 한번 교환?
링 좀 바꿔주고.
그쵸. 교환, 교환만 되면 좋죠.
있는 걸로 교환.
자, 피 없는 거 냅두고.
빼고 이제. 이거, 이거 따라오면은 또 오버는 늦게 죽고.
준호 올인하네. sunken 박는 거 보니까 그냥
음.
그러게. 근데 링, 링 죽어서 올인이 안 되잖아요.
그러니까.
이거 링 살리겠지 이제.
그리고 투, 투스포라.
이건 원래 운영할 거였으면 성을 안 받고 막았겠지? 이건 올인 받겠다는 거죠.
어, 가스도 돈다. 아니네.
왜 아까 돌았지? 오, 돈다.
이제는 링 돌리잖아. 봐봐. 오는 거 그냥 쌩 까고 간단 마인드로.
근데 링도 있고 spire도 좀 천천히 가, 갔다. 링만 찍어주면.
아, 우리 엄청 유리. 음, 엄청 좋아. 링이 다 튀지만 않으면 돼.
설마.
앞마당 없는 거 봤고 링도 없는 거 봤어요, 김명운.
사우큰 봤으면은
그럼 링이 빠져있다는 거 알겠죠? 볼링이 어디 갔을까? 요걸 생각하면 됩니다.
드론도 잘 뺐고.
할 거 없어요, 박준오. 어거지 맞으면서 무탈 하나! 나이스!
오케이, 나이스.
어, 아주 완벽하게 해주는데 이제 무탈도 찍겠는데 곧.
딱 진짜 소수만 가네.
땡 깔려고 하는데 링 있다.
오.
오케이, 나이스.
오! 올킬 하겠는데 우리 명운이.
품일공구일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올킬이다.
형 잘 보고 있어요.
오케이, 드론도 안 찍혔다.
아이구야, 일공구일이 아유 백 개
너무너무 좋아요.
나이스.
야!
고맙다.
와, 일 분 구 초, 십 초, 십일 초.
오, 서치 실패다. 다행이다.
막서치, 오케이. 오버풀?
구 게이트가 구드론이랑 십이합한테 좋고 오오풀한테는 좀 별로고, 십 게이트는 이제 오오풀한테 좋은 거고, 구드론은 이제 조금 더 잘 막아야 되고
어, 이번에 서치까지 간다.
그런 겁니다. 다시나 열한 시는 십 게이트가 더 좋고 구드론한테.
이러면 육, 육링 뽑지 보통. 사링 드러나나?
명운이 투- 투링 할 것 같은. 투링 드론하고
근데 본인 마음이에요. 근데 이런 자리는 거의 육 링 좀 많이 뽑긴 해요.
멀티 타지 않을까?
질럿이 이제 한 시나 일곱 시일 땐. 어?
가스?
아, 링쇼브다. 일단 probe 서치가 실패했기 때문에 링쇼브 칩니다, 명운이 형은.
가스가 빠르죠 일단 삼 회보다.
자, 일단 가스 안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막 서치면
김윤환 빌드 그의 링.
드론 삼 대이 가는 척 해주지. 그치. 삼 대이 가는 척 해줘야 토스가 링쇼브를 생각 안 합니다, 별로.
오, 이런 디테일.
그럼 삼땡이를 아예 안 먹으면 마당 넥서스 찍고 바로 포지 지을 수 있기 때문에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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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걸렸는데? 어, 그리고 땄다.
어, 나이스!
어, 끝났다.
좋아, probe. 아, 끝났다. zealot 돌렸다. 절대 못 막아 이거. 투링 생각했네. 뭐 사링? 사링 같은 거 생각한 것 같은데?
포지 아직도 안 박아요? 배터리도 안 박았고.
컷만 잘하면 돼 진짜. 이거는 이거 웬만하면 못 막긴 하거든요 진짜 토스 상황에서는. 이제 본진 ling 나온 거 돌린 것도 이제 대충 알 거고.
어, 어, 반응.
ling 때리고. 그치.
봤어, 봤어, 봤어. 왜 안 때려?
본진 ling, 어, zealot 찍어놔야지.
베이스 때리고.
얘 토스 막기 진짜 빡세 이거는 진짜 냉정하게.
어,
zealot 잡았고. 아, 오!
어?
어, 먹었다.
아, 망했는데?
어, 뭐야. 아, 배터리구나, 이거.
이거 배터리인데? 포지가 이거 배터리인데?
아, 망했는데?
막혔어?
이게 안에 링이 세 개는 살아 있었어야 되는 거 아니야?
그쵸. 아니 이거 본진까지 쌩 깔 수 있어야 되는데 망했.
아니, 위에 쌩까지잖아, 위에.
아 이거, 아, ling 너무 많이 맞았는데?
위에 쌩까질 것 같은데? 원질로 안 막히잖아, 위에.
예, 안 막히죠. 망했다.
아, 사질 떴는데?
아, 근데 쌩깔
안에 있는 ling은 본진에 들어갈, 들어갈 수 있는 그림 무조건 만들었어야 되는데.
그러니까 쌩깔 링이 지금 없어.
본진에서 털었어야 되는데. 그럼 zealot도 이제 쫓아와야 되고 기지로. 한 사, 오링 본진에 쌩 까야 되는데.
아, 링홀이 있네.
링 좁은데? 링 더 찍었는데? 이 쇼부가 돼?
절대 안 통하죠 배터리 있는데.
배터리가 있는데? 되나?
아, 본인이 가네. 어, 뒤에 포토 취소 한 번만 되면, 아, 안된다.
야, 싸워, 그냥. 시간 없는데?
위에 위에 zealot 싸워. 위에 zealot이랑 싸워 링일. 와, 캐논 저 피 진짜 아깝다.
되나?
어?
어, 야, 밀었는데?
되나?
어, 앞에 있는 zealot이 좀 많이 죽었어 그냥.
안 돼.
ling 좀 많이 맞고.
됐다.
뭐야, 이게 뚫리네?
어, 죽은 거 같은데? <clears throat> 와우!
어, 이게 뚫려버리네.
<laughs> 야, 김명운!
와, 이게 뚫리네?
아, 나 진짜. 씨.
야, 김명운.
아, 어때?
와, 명운이 형.
오,
와우!
아, 나 씨.
해주네.
하하, 나.
이게 명운이네.
우리 명운이 형 뽑자, 명운이 형.
이거지. 아? 아니, 나 우리 병력 어디 있나 했잖아. 와.
야!
야, 역시 태어나.